안녕하세요. 저는 서초구에 살고 있는 30대 중반 여자입니다. 저는 나이에 비해 참 많은 일들을 겪은 것 같아요. 사고로 부모님도 잃고 남자한테 배신도 여러 번 당해봤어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려고 혼자 아등바등거리며 버티고 있어요. 배신을 여러 번 당해봐서 나름 사람 보는 눈이 괜찮아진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사람 보는 눈은 여전했어요. 그런 사람들만 골라잡는 게 재주인가 싶기도 하고요. 그래도 저는 두 남자 덕분에 세상에 믿을 사람 한 명 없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할 말이 정말 많은데 마땅히 털어놓을 곳이 없어서 이곳에라도 익명의 힘을 빌려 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고등학생 때 트럭이 부모님 차를 덮치는 바람에 차가 전복되어 한순간에 부모님을 두 분 다 잃게 되었어요. 부모님 차를 덮친 상대는 면허가 취소될 정도로 음주를 한 상태였어요. 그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저 흰 천을 덮고 누워있는 부모님을 보며 장난치지 말라고 제발 눈 떠보라며 하염없이 우는 것. 저는 그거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부모님 장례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텅 빈 집을 쳐다보았어요. 아무도 없다는 걸 알면서도 괜히 부모님을 불러보았어요. 역시나 제게 돌아오는 답변은 없었습니다. 더 이상 대답해줄 사람이 없다는 걸 믿고 싶지 않았어요. 저는 학업에도 손을 놓고 한동안 멍한 상태로 지냈습니다. 선생님은 그런 저를 보며 안타깝다는 표정을 하고 계셨어요. 지우야, 이제 그만 슬퍼하고 다시 공부해야지. 너 대학교 가고 싶어 했잖아. 선생님이 도와줄게. 선생님, 저는 이제 공부하고 싶지 않아요. 아무리 성적이 좋아도 제게 칭찬해줄 사람이 더 이상 여기에 없어요. 부모님이 이런 모습 보시면 얼마나 속상해 하시겠어. 다시 부모님 만났을 때 혼자서도 이렇게 열심히 잘 살았다고 전해줘야지. 저는 선생님의 진심이 담긴 말씀에 다시 정신을 차리고 학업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부모님은 돌아가시면서 제게 꽤 많은 재산을 남기고 가셨어요. 그래서 남들이 아르바이트 할 때 저는 힘들지 않게 대학까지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어요. 가만히 있으면 잡생각만 날 것 같아서 졸업하고 곧바로 취업 준비에 들어갔어요. 다행히 제 성적이 좋았어서 꽤나 높은 연봉을 주는 곳에 단번에 취직했습니다. 아르바이트를 해본 경험이 없어서 그런지 회사 다니면서 상사한테 욕도 많이 먹고 분위기 자체도 되게 삭막했어요. 한 번은 동기들이 시기 질투를 하면서 뒤에서 제 험담을 하는 것도 여러 번 들었고요.
저는 회사 분위기에 적응을 못하고 혼자 다니게 되었어요. 너무 힘들어서 그만둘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대리님이 나타나서 이것저것 도와주시더라고요. 지우씨, 표정이 왜 그래요? 일이 잘 안 풀려요? 아니면 부장님한테 혼났나? 아니에요. 그냥 제 자신이 왜 이러나 싶어서요. 이런 일도 제대로 못하는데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 싶고. 난 또 뭐라고? 원래 입사 초반엔 다 힘들죠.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긴 한데 제가 동기들보다 많이 뒤처지는 느낌이라서요. 열심히 해도 안 되니까 너무 답답해요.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 제가 지우 씨 옆에서 열심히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걱정은 하지 말고 같이 잘해봐요. 대리님은 나이가 저보다 3살 많았어요. 회사 일로 힘들 때 몰래 도와주고 조언도 아낌없이 해주셨어요. 저는 그렇게 대리님과 가깝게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대리님이 회사 생활로 힘들어하던 제게 먼저 손을 내밀어주고 자기 일처럼 도와주니까 자연스럽게 개인적인 감정으로 점점 마음이 가는 게 아니겠어요. 회식 날이 되자 대리님은 제게 술 안 마시고 싶으면 안 마셔도 된다고 하며 제 옆에 앉아 물과 휴지 등등 이것저것 챙겨주셨어요. 직원들은 그런 모습들을 보고 저희에게 짓궂게 장난을 치기 시작했어요. 대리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는 한 번도 챙겨주신 적 없으시잖아요. 맞아요. 요즘 계속 지우 씨 옆에만 계시던데 설마 아니죠? 둘이 저희 몰래 뭐 있는 거 아니죠? 에이, 아니에요. 저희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제가 힘들어해서 대리님이 도와주시는 것뿐이에요. 있긴 뭐가 있다는 거야. 신입사원이 힘들면 도와주는 게 선배의 기본 매너지. 너네도 나를 좀 보고 배워. 힘들어하는 신입들 챙겨주라고. 대리님은 직원들 장난에 젠틀하게 답해주셨습니다. 회식 때 어색한 분위기엔 게임만 한 게 없다며 게임을 시작했는데요. 평소 저는 게임을 잘 못해서 어김없이 벌칙에 걸리게 되었어요. 제가 술을 마시려고 술잔을 드는데 대리님이 잔을 뺏어 들고 흑기사를 자청했어요. 직원들은 그 모습을 보고 환호를 보내며 소원을 들어줘야 한다고 난리였습니다. 지금 당장 소원이 없는데.
이거 혹시 나중에 쓰면 안 되는 건가요? 에이, 대리님 안 돼요. 그 소원권은 오늘 하루 동안만 유효한 거라고요. 지금 빨리 쓰셔야 돼요. 오늘이 지나면 못 써요. 오늘 안에만 쓰면 되는 거죠? 12시 전까지만 쓰면 되는 거잖아. 근데 꼭 이 자리에서 써야 하는 거예요? 밖에서 따로 쓰면 안 되나? 대리님 말에 직원들이 어디서 쓰려고 하냐고 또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집 가는 길이 대리님과 제가 같은 방향이라 둘이서 길을 걷고 있었어요. 대리님은 아무 말 없이 걷고 있다가 대뜸 시계를 보더니 아직 12시가 안 지났다며 지금 소원권 써도 되는지 물어봤어요. 제가 그러라고 하자 질문 2개만 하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지우씨, 지금 만나는 사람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혹시 괜찮으면 저랑 만나보실래요? 뭐예요? 설마 대리님 이거 고백이에요? 지금 저한테 고백하신 거 맞아요? 네. 지우 씨만 보면 신경 쓰이고 챙겨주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그냥 동료라서 그런 건가 했는데 아니었어요. 저 지우 씨 진짜 좋아해요. 그렇게 대리님과 저는 좋은 감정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문제는 먼저 남친이 제게 비밀 연애를 하자고 제안하면서부터 시작되었어요. 저도 괜히 회사에 사내 연애한다고 알렸다가 긁어 부스럼 만들기 싫어서 알겠다고 했어요. 그렇게 저희의 아슬아슬한 비밀 연애가 시작되었습니다. 사귀는 동안 남친은 돌아가신 저희 부모님의 빈자리를 열심히 메꿔주려고 노력하셨어요. 1년 가까이 연애를 하면서 한결같은 남친의 모습에 당연히 전 더욱 좋아졌고요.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 얘기까지 오가게 되었습니다. 오빠, 우리 이제 나이도 있고 만난 지도 꽤 됐잖아. 그래서 말인데 혹시 나랑 결혼할 생각은 없어? 결혼? 나야 당연히 결혼하고 싶지. 너같이 나한테 잘해주는 여자가 어디 있어? 무슨 소리야. 오빠가 훨씬 더 나한테 잘해주지. 우리 부모님 빈자리도 다 오빠가 채워주고. 그건 당연히 해야 하는 거지. 근데 지우야, 난 너랑 결혼하는 것도 좋은데 동거부터 시작하는 게 좋지 않겠어? 왜? 오빠네 부모님이 나 싫어하셔? 결혼하지 말래? 그런 건 아닌데 연애할 때 죽고 못 살던 사람들도 살아온 환경이 달라서 결국 다시 갈라선 경우들이 많더라고.
그런가? 오빠가 나보다 더 생각이 깊네. 그럼 결혼은 나중에 하고 동거부터 시작하는 걸로 해. 그렇게 저희는 동거 먼저 해보기로 결정했습니다. 남친이 어느 정도 돈을 모아두긴 했지만 집을 살 정도는 아니었어요. 제가 반 정도 보태겠다고 했는데 한사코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어차피 저희 집은 저 혼자 살고 있어서 여기서 동거를 하기 시작했어요. 같이 사니까 제법 신혼부부 같고 좋더라고요. 하지만 이 행복도 그리 길게 가진 않았어요. 동거한 지 3개월 정도 됐을 때쯤 남친이 서서히 데이트도 미루고 약속이 잡혔다며 집에 늦게 들어오기 일쑤였어요. 지우야, 오늘 회사 사람들이랑 의논할 게 있어서 내가 조금 늦을 것 같아. 우리 데이트는 오늘 말고 내일 하는 게 어떨까? 중요한 거야? 중요한 거면 어쩔 수 없지. 회사 일이 먼저니까 내가 양보해야지. 진짜 미안해. 집에 들어갈 때 맛있는 거 사갈게. 혼자서 먼저 저녁 먹고 있어. 알겠지? 처음엔 저도 한두 번은 믿어줬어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집에 들어오지 않는 횟수가 많아지더라고요. 이젠 일주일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수준까지 됐었어요. 동거 전 연애할 때보다 얼굴을 더 못 본 것 같았어요. 한 번은 대리님 옷에서 향수 냄새가 나더라고요. 저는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었어요. 그 뒤에도 같은 향수 냄새가 이전보다 더 진하게 나길래 향수 샀냐고 물었습니다. 같이 일하는 동료 박대리 향수가 좋아서 자기가 좀 빌렸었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런데 한동안 계속 그 향수 냄새가 나서 얼마나 좋으면 계속 남의 걸 빌렸으나 싶었어요. 나중에 제가 박 대리한테 직접 물어봐서 몰래 깜짝 선물해 주려고 했어요. 저는 회사 출근하자마자 박 대리한테 가서 무슨 향수 쓰냐고 직접 물어봤어요. 그런데 박 대리 표정이 그게 무슨 말이냐는 듯이 변하는 게 아니겠어요? 박 대리님, 혹시 무슨 향수 쓰세요? 향수요? 향수 같은 거 안 뿌리는데? 저 향수 사본 적도 없어요. 향수 안 쓰신다고요? 아닌데. 분명히 대리님 향수라고 했는데. 도대체 누가요? 저 향수 써본 적도 사본 적도 없어요. 지우 씨가 잘못 들으신 것 같은데. 분명 남친은 박대리 향수라고 했는데 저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습니다. 남친이 왜 거짓말을 했을까 하는 의문에 집에 가서 물어봐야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던 찰나에 탕비실에서 신주임과 마주쳤어요. 신주임한테서 남친이 빌려서 뿌렸다던 향수와 같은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때부터 쎄한 느낌이 저를 감쌌습니다. 저는 신주임과 대리님의 관계를 의심하기 시작했어요. 평소 향수에 관심이 많던 저는 퇴근 후 곧장 백화점에 들렀어요. 백화점에 있는 모든 매장을 방문하여 그 향수를 찾아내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남친이 집에 들어왔을 때 제가 사들고 온 향수를 보여줬어요. 갑자기 웬 향수야? 집에 자기 향수 많잖아. 설마 이거 자기가 놔주려고 산 거야? 이 냄새 익숙하지 않아? 오빠가 맨날 뿌리고 들어오던 향수잖아. 어, 그렇네. 근데 자기야, 이 향수를 지금 왜 사온 거야? 아니, 오빠가 매일 박 대리님 거 뿌리고 다니길래 남의 거 그만 뺏어 쓰라고 새로 하나 샀어. 제게 향수를 받은 대리님의 표정에서 당황하는 모습이 그대로 드러나더군요. 저는 아무렇지 않게 주방으로 가서 와인으로 분위기를 잡았습니다. 남친에게 와인을 왕창 마시게 해서 깊은 잠에 빠지게 만들었어요. 남친이 자고 있을 때 몰래 휴대폰 지문을 풀어서 먼저 카톡 대화 내용부터 봤어요. 제게 지난주에 친구 집에서 자고 온다고 했던 날 신주임이 아니라 서주임이랑 놀았더군요. 이번 주에도 약속이 있다며 못 들어올지도 모른다고 했었는데 그게 서주임과 호텔 예약해서 여행 가는 것이었어요. 모든 대화 내용을 제 휴대폰으로 옮겨놨어요. 당연히 제가 휴대폰을 사용했던 흔적도 깔끔히 없앴고요. 누가 업어가도 모를 정도로 자고 있는 남친의 자켓에서 차키를 꺼내 들고 나갔습니다. 남친 차에 가서 블랙박스 메모리칩을 빼서 새 거로 갈아 끼웠어요. 원래 들어있던 메모리칩을 들고 제 방에 있던 노트북에 꽂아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서주임이 1년도 넘게 남친 차를 타고 다녔더라고요. 둘이서 나눈 대화 내용에도 명백한 불륜 증거들이 있었어요. 저는 이 두 사람에게 제대로 복수해줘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남친은 친구 집에 놀러가고 있다고 남긴 메시지를 끝으로 연락이 끊겼어요. 저는 몰래 대화 내용이 있던 호텔 로비에서 시간 맞춰 기다리고 있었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체크인을 하러 들어오는 두 사람이 보이더군요. 저는 놓치지 않고 영상으로 그 모습들을 다 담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선물했던 향수를 들고 그들 면전에 뿌리기 시작했어요. 아! 박주임! 이게 무슨 경우 없는 짓이야! 박주임, 여기는 어떻게 알고 왔어? 지금 집에 있어야 할 시간 아니야? 왜 지금 당신이 여기에 있는 거야?
아, 지금은 내가 박주임이야? 너는 내가 여기 있는 게 중요하니? 니들이 하고 있는 짓들이 중요하지. 왜? 내가 못 올 곳이라도 왔나 봐? 넌 여기가 친구 집이니? 이거 다 오해야, 박주임. 내가 다 설명할게. 그러니까 조금만 진정해. 내 얘기 좀 들어봐, 제발. 오해? 오해는 무슨 오해야? 지금 둘이 떡하니 팔짱 끼고 호텔에 들어온 게 오해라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그만해. 남친은 나중에 자기가 다 설명하겠다면서 무릎을 꿇고 제 바지가랑이를 잡고 빌더라고요. 알고 보니 남친이 제 재산을 보고 일부러 접근한 거였어요. 실제로는 서주임과 더 오래 연애를 해왔더라고요. 서주임도 남친이 양다리였다는 걸 모르는 눈치였고요. 서주임은 처음에 제게 화를 내다가 저희의 대화를 듣더니 양다리였다는 걸 알고 남친 뺨을 때리고 호텔을 나갔어요. 저는 이 사실을 전부 회사에 내부 고발할 거라고 협박했습니다. 남친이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비는데 그 모습도 정이 떨어지네요. 서주임은 아직도 정신 못 차렸는지 남친이랑 결혼하겠다고 난리더라고요. 제게 찾아와서는 남친한테서 떨어져 나가라고 하길래 회사의 양다리 걸친 카톡 내용과 모든 사실을 회사 내 어플에 익명으로 고발했습니다. 남친과 서주임은 회사에서 쫓겨나고 저도 회사에 정이 떨어질 대로 다 떨어져서 그만뒀어요. 저는 그 이후로 연애를 안 하겠다고 다짐하고 일자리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평소 관심이 많았던 향수나 만들어 볼까 했는데 계속 그 일이 떠오를 것 같더라고요. 향수만큼이나 옷에도 관심이 많아서 부모님 재산으로 작은 옷가게를 하나 차렸어요. 아침마다 커피를 마시는 습관이 있는 저는 1년 동안 같은 카페에서 항상 똑같은 커피를 사 먹었어요. 그런데 카페에서 1년 넘게 같은 메뉴만 시키니까 알바생이 아는 척을 하더라고요. 항상 바닐라 라떼 시키시는 분 맞으시죠? 한 메뉴만 시키는 사람은 드물어서 기억하고 있었어요. 아, 네. 그럼 그거 하나 주시겠어요? 근데 왜 바닐라 라떼만 드세요? 질리실 텐데. 다른 커피들도 맛있어요. 다음에 오시면 죄송한데 제가 조금 바빠가지고요. 지금 오픈 준비해야 해서 빨리 가봐야 하는데. 제가 차갑게 대답하는데도 뭐가 그렇게 좋은지 알바생은 싱글벙글 웃으면서 커피를 주더라고요. 처음엔 그런 알바생이 많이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러다 어리게 생긴 알바생이 쪽지로 저를 계속 지켜봤었다며 고백하는 게 아니겠어요? 연애 안 한 지도 오래됐고 그 일 있고 시간이 많이 흘러 이젠 저도 많이 무뎌진 것 같았어요. 그래서 카페 알바생과 한번 사귀어볼까 싶어서 만나게 되었습니다. 알바생인 줄만 알았던 남자가 알고 보니 저보다 나이가 많은 개인 카페 사장님이더라고요. 30살이 넘어가던 차에 둘 다 안정적으로 벌면서 연애하니 다시금 결혼이 하고 싶어졌어요. 지우야, 이제 너도 곧 30살이고 우리 조금이라도 젊을 때 결혼하는 게 어때? 결혼해서 아이 생기기 전에 둘이서 놀러 다니면서 추억도 좀 쌓고. 오빠, 나는 솔직히 오빠랑 당장 결혼하고 싶어. 그런데 오빠가 아직 모르는 게 있어. 뭔데? 내가 아직 모르는 것도 있었어? 응. 사실 이걸 말할까 말까 수도 없이 고민했었는데 사실 전 남친이 양다리 걸쳐서 들켰었어. 난 오빠를 정말 믿고 싶지만 나한텐 아직 상처라서 쉽게 결정 못하겠어. 그런 일이 있었는지 몰랐어. 그런 건 나한테 말해도 돼. 내가 자기를 너무 부담스럽게 했나 보다. 내 말은 너무 신경 쓰지 마. 괜찮아지면 다음에 다시 얘기하자. 이 사람이면 괜찮겠다 싶었지만 그래도 세상에 믿을 사람 없다잖아요. 저는 같은 실수를 두 번 다신 하지 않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새로운 남친은 자세히 알아보고 안전하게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에 몰래 뒷조사를 하게 되었어요. 남친은 제게 자기 부모님도 소개시켜주고 자기는 당당하다며 자신의 휴대폰 비밀번호도 알려줬었어요. 그런 남친의 모습을 보고 이 사람은 정말 숨기는 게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안심하고 제 집에서 동거를 시작했어요. 남친과 반년 정도 동거하면서 여전히 잘해주는 모습에 평생을 같이 해도 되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결혼하려고 정식으로 남친 부모님께 인사드리고 갔고요. 속전속결로 드레스 예약하고 결혼 날짜에 식장까지 잡아놨습니다. 결혼 전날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아서 피곤하더라고요. 할 일을 끝내고 나니 졸음이 쏟아져서 저는 일찍 잠들었어요. 그러다 잠시 잠에서 깼는데 옆에 있어야 할 남친이 없었어요. 문 쪽으로 다가가니 남친이 거실에서 몰래 누군가와 통화 중이더라고요. 여보라고 말하는 남친의 목소리에 두 귀를 의심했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휴대폰을 들어 몰래 찍고 있었죠.
바보같이 제가 잔다고 생각한 건지 당당하게 스피커폰으로 통화하고 있어서 상대방 목소리도 선명하게 들리더라고요. 여보, 이번 일만 잘 끝나면 여보한테 명품백 두세 개? 그건 그냥 사줄 수도 있어. 조금만 기다려봐. 알겠지? 진짜? 빨리 여보가 하는 일 끝났으면 좋겠다. 나 지금 너무 기대돼. 친구들한테 자랑할 거야. 당연히 자랑해야지. 앞으로 자기한테 좋은 거 더 많이 해줄 수 있어. 나 믿지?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줘. 알고 보니 남친은 이미 여친이 있었습니다. 제 재산을 뒤로 빼돌릴 생각으로 사기 결혼을 결심한 것이었어요. 그리고 시어머니와 시아버지도 돈 주고 연기를 부탁한 사람들이었더라고요. 남친은 애초에 제게 사기칠 목적으로 다가온 거였죠. 이 사실을 알고 화가 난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결혼식을 만들어주겠다고 생각했어요. 모두가 보는 앞에서 망가져가는 남친의 모습을 상상하니 그렇게 짜릿할 수가 없었습니다. 결혼식장에서 남친과 나란히 입장 후 축가 부르는 시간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저는 사회자에게 축가 부르기 전에 제가 따로 준비한 게 있다고 말했죠. 오빠를 위해서 선물 하나를 몰래 준비했어. 내가 준비한 영상을 보면 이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거야. 난 지금도 너무 행복한데 무슨 선물까지 준비했어. 도대체 언제 준비한 거야? 결혼 전에 많이 바빴을 텐데. 틈틈이 준비했지. 내 성의를 봐서라도 잘 봐줘. 오빠의 눈부시게 화려했던 순간들을 담아봤으니까. 곧바로 전날 찍어놨던 영상을 틀어버렸습니다. 그 영상을 본 남친은 당황해하며 얼른 끄라며 소리치고 난리였어요. 남친은 끝까지 거짓으로 무장했더라고요. 하객들도 다 알바였고 그중 한 명이 영상을 보자마자 불륜 현장이라며 실시간으로 인터넷에 올렸어요. 당연히 결혼식은 엉망이 됐고 불륜 영상이 빠르게 퍼지면서 남친의 카페 정보까지 다 뜨게 됐어요. 결국 카페 주인이 불륜남이라고 동네에 소문이 퍼지면서 카페는 쫄딱 망하고 말았죠. 두 번씩이나 남자한테 상처받은 저는 이제 하고 있는 일에만 몰두하기로 했습니다. 한 번은 SNS 스타가 저희 가게를 방문해서 쇼핑하는 사진을 찍어 올린 겁니다. 그 사진을 본 팔로워들이 저희 가게를 알아낸 후 빠르게 입소문이 났어요. 작은 옷가게에서 시작했던 제가 이제 인터넷 쇼핑몰까지 나아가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 힘으로 열심히 번 돈과 부모님의 재산으로 평생 혼자 살 생각이에요. 그런데 제가 성공했다는 걸 알았는지 첫 번째 전 남친한테 잘 사냐고 연락이 왔었어요. 저와 이혼하고 그닥 잘 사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지호야, 요즘 너네 가게 SNS에 많이 보이더라.
네 생각이 나서 연락해봤어. 잘 지내? 내 생각을 네가 왜 해? 나는 너랑 헤어지고 훨씬 잘 지내. 서주임은 너가 나한테 연락하고 다니는 거 알고 있니? 걔 말은 하지 마라, 짜증나니까. 걔 나보고 결혼하자 하더니 결혼한 지 1년도 안 된 애가 바람펴서 이혼한 지는 꽤 됐어. 그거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네가 한 말 중에 제일 재밌다. 끼리끼리 만났구나 아주. 너도 당해보니까 어때? 내가 전에 너한테 진짜 나쁜 짓 했더라. 그래서 지금 천벌 받나 봐. 나 진짜 반성 많이 했어. 다신 안 그럴 테니까 한 번만 용서해주라. 진짜 그러고도 나한테 용서를 구하니? 역시 인간은 절대 고쳐 쓰는 게 아니라고 했어. 구질구질하게 나한테 다시는 연락하지 마. 저는 단칼에 거절했지만 나를 만만하게 보고 다시 연락한 건가 싶은 생각에 제대로 응징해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남친은 현재 대출받아서 음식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뻔뻔하게 연락하는 태도에 짜증나서 제가 그 음식점에 찾아갔어요. 멍청한 전 남친은 제가 자기랑 다시 시작하려고 온 줄 알았는지 환하게 웃더군요. 그런 남친의 면전에 건물 계약서를 들이밀었어요. 지호야, 네가 여기는 어쩐 일로 왔어? 나 보러 여기까지 온 거야? 어, 너 보러 온 거야. 이거 뭔 줄 알지? 여기 건물 계약서야. 방금 내가 이 건물 샀거든. 너가 이 건물을 샀다고? 나를 위해서 샀구나. 월세 많이 나가는 건 어떻게 알고? 너 원래 이렇게 눈치가 없었니? 너 내가 만만했나 보다. 그러고 다시 연락하는 거 보니까. 네가 날 하도 만만하게 보길래 건물주가 월세 좀 올리러 왔어. 지금 주고 있는 것보다 2배 더 올릴 거야. 감당 못하겠으면 음식점 빼던가. 원래 인기도 없었던 식당이었는지 가게는 쫄딱 망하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사채까지 쓰고는 파산해버렸어요. 전 남친은 다시 제게 찾아와 앞으로 평생 아는 척 안 할 테니 제발 살려만 달라고 손이 발이 되도록 빌더라고요. 지우야, 내가 미안해. 다 내가 잘못했어. 내가 어떻게 하면 될까? 너한테 어쩌면 좋겠어? 간단해. 그냥 내 눈앞에서 사라져주면 돼. 머리카락 한 올도 보이지 말고 그대로 사라져.
내가 사라져 줄게. 앞으로 평생 아는 척 안 할게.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살려주면 안 될까? 누가 보면 내가 너 죽이는 줄 알겠다. 너 이런 식으로라도 계속 내 앞에 보이면 더 심하게 괴롭혀 줄 테니까 나가. 전 남친은 연신 미안하다고 앞으로 찾아올 일 없을 거라며 도망가 버렸습니다. 두 명의 남친 모두 제 재산만 보고 만난 게 억울했지만 이렇게라도 돈으로 복수할 수 있으니 정말 다행입니다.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잖아요. 돈에는 똑같이 돈으로 응징을 해줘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연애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혹시라도 다음에 연애를 하게 된다면 명품 선물도 하지 않고 아예 돈 없는 척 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무너져가는 집이라도 하나 사서 못 사는 척 연기해야 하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무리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모든 걸 내보이지 마세요. 저처럼 약점이 될 수도 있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